안녕하세요. 아라자연농원입니다. 아, 매운고추는 다 매진이 됐어요. 다 팔렸고요. 어, 이제 남은 것은 중간 매운맛 고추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매운맛 고추를 어, 고춧가루로 지금 판매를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무농약으로 고추 농사를 지었는데 어, 수량이 많지가 않네요. 무농약으로 지으니까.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다시 이제 관행농으로 되돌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남은 이 무농약 중간 매운맛이에요. 중간 매운맛 고춧가루를 어 이제 마지막으로 판매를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이제 지퍼백에 담아서 이제 보내드리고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이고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 단위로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서 포장해서 어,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 킬로그램씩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일 킬로그램는 택배비 사천 원이 붙고요. 이 킬로그램 이상부터는 택배비는 무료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중간 매운맛 일 킬로그램당 삼만 원, 그래서 이 킬로그램에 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